안녕하십니까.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 구백칠십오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승찬대사 신심명에서 우리가 불견정추원이 영유편단가, 세밀하고 거칠음을 보지 못하는데, 분별하지 못하는데 어찌 치우침이 있겠는가라고 했죠. 하나의 공은요, 본성과 망상과 함께 삼라만상을 모두 다 포용을 해서 세밀함과 거칠음을 분별하지 못하는데 어찌 치우침이 있겠는가. 바로 대도는 본체 걸림이 없어서 쉬운 것도 어려운 것도 없는 것이연을 좁은 견해로 의심을 내어 찾으려 한다면 오히려 도는 더욱 멀어지는 것이니라 라고 했어요. 집착하면 공의 이치를 알게, 어, 잃게 되어서 반드시 삿된 길로 떨어지게 될 것이고요. 놓아버리면 자연히 걸림이 없어서 공한 본성은 가거나 머무름이 없게 되리란 이야기죠. 꿈과 환상을 허공 속의 꽃을 심혈을 기울여서 잡으려 하지 말고 헛고 이름과 옳고 그름에 대한 분별을 일시에 놓아버려야 된다는 것이에요. 미혹하면 고요함과 어지러움이 생기죠. 깨우치면 조함과 묘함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자칫 육근 육경의 망상으로 일어나는 모든 견해를 내려놓아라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대도 체관하야 문안무이언을 라고 회의했어요. 대도는 본체가 넓어서 걸림이 없어서 쉬운 것도 없고 어려운 것도 없는 것이다 라고 했죠. 공의 이치는, 공한 이치는, 그러한 공한 이치의 대도는 그 본바탕이 넓기로 따진다 하면 한량이 없죠. 시방의 무진허공을 다 하는 것보다 여러 억천만 개를 다 합쳐놓아도 그 속을 다 채우지 못해요. 공한 마음을 어떻게 다 채워요?
이걸 바로 우리는 무변허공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실제 이 무변허공이 된다라고 해도 자성의 크기에는 비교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대도의 본체는 바탕이 넓다라고 한 것인데 무궁무진하고 또 무한무변한 것을 의미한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걸림이 없다라고 우리는 표현할 수 있는 것이고, 또한 어려움도 없고 쉬움도 없다는 것은요, 본래 스스로 원만히 구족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다거나 쉽다는 생각을 할 필요도 할 수도 없다는 이야기죠. 그러나 사실 우리가 대도를 성취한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이미 공 자체가 대도가 성취되어 있는 상태라는 것이지, 우리가 대도를 성취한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 또한 분별심이요 집착심이기 때문에 편견으로 떨어지는 것이죠. 이러한 생각까지도 모두 내려놓으라는 것인데요. 시비분별 집착에 빠져서 고요하지 못하면 오온이 공한 지혜를 터득할 수 없고, 또 그러한 지혜를 깨우치지 못하면 시비분별 집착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도는 모든 분별과 집착에서 벗어난 색수상행식의 오온이 공한 지혜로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또 그러한 것에서 열반의 적정함을 깨우치게 된다는 것이죠. 공함이 변해서 움직이는 것은요, 모두가 육근 육견의 망견 때문인 것이고요. 그래서 본성을, 불성을 구하려 하지도 말고 오직 망령된 견해인 안이비설신 육근과 색성향 미촉법의 육경의 작용만 멈추면 된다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두 견해, 공과 색, 유무, 시비, 부처 중생 이런 데 머물지 말고 쫓아가서 불성이나 본성을 찾으려 하지도 말 것이니, 만약에 잠깐이라도 시비가 있다면 어지러이 본마음을 잃게 된다는 것이고요. 한 가지 본성을 통하지 못하면 양쪽에 안팍, 유무, 고요, 망상 이런 것을 다 잃게 되는 것이고요. 있음을 버리려 한다면 있음에 빠지고 공함을 따르려 한다면 공함을 잃게 되는 것이고요. 말이 많고 생각이 많으면 더욱더 상응하지 못하게 될 것이지요. 말이 끊어지고 생각이 끊어지면 바로 통하지 않는 것이 없게 될 것이니라 라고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기로 하고요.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구백칠십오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